Tasty Vegan Life. 안녕하세요, 초식마녀입니다. 저의 구독자가 만 명을 넘었습니다. 또 카메라를 보면서 어색하게 인사를 하고 있자니 구독자 천 명이 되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안녕하세요, Tasty Vegan Life의 초식마녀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평소와 다른 모습 있지 않나요? 드디어 저의 구독자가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만 명이 될 때까지 구독 취소하지 않고 저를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이벤트를 멍이 짖는데 아무래도 같이 만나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어요. 온라인 미팅을 제안해주신 분도 계시고 오프라인으로 만남의 자리를 제안을 해주신 분도 계신데 둘 다 하죠 뭐. 온라인의 경우에는 어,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는 게릴라성으로 제가 인스타그램의 스토리로 당일날 공지를 갑자기 올릴 거예요. 몇 시 어디 식당 출몰. <laughs> 시간이 되시고 멀지 않으신 곳에 계시다면 저희는 이제 운명처럼 만나는 거죠. 같이 합석하자는 건 아니고요. 혼밥, 각자 혼밥. 아, 물론 저에게 다가오셔서 합석을 제안하셔도 됩니다. 과연 근데 그렇게 저를 찾아와 주실 분이 진짜 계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라 해야 되지 이걸? 게릴라 혼밥인 척하는 갓밥? <laughs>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종종 혼자 먹으러 갔던 식당이고 우연히 또 구독자분들을 마주치기도 했던 식당인데요. 저의 레시피북, 어, 책 이벤트를 하면 좋겠다고 해, 의견 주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사서 봐주세요. 그러면 고수김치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 간단하죠? 여기에다가 반죽으로 넣어줄 물만 있으면 됩니다.
이게 너무 많이 저어주면 글루텐이 생겨서 반죽이 조금 찐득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고춧가루, 천연주 반을. 모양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와, 대박. 대박 맛있어요. 간도 딱 맞고. 음. 음. 모양은 포기한 먹방입니다. 음. 음. 그냥 밀가루로만 반죽했는데도 엄청 바삭해요. 음, 여기는 살짝 질퍽하게 됐네.
음. 양파장아찌 같은 거 있으면은 같이 먹고 싶긴 한데 전이랑 양파장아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저는 원래 전에다가 청양고추를 꼭 넣는데 오늘은 없어서 연두 청양추 넣습니다. 음. 음. 지금 밤 열두 시인데 사실 이게 두 쪽째다 보니까 좀 느끼하네요. 김치전에 김치 싸먹기. 음. 음. 혹시 맛있는 비건 김치 아시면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이거는 심영순 비건 맛김치인데요. 짜지 않고 시원한 맛이라서 제 취향에 아주 잘 맞아요. 제 입에 되게 맛있습니다. 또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쑥쑥 들어가네. 음. 마지막 한 입. 음. 클리어.
저는 참 다들 웬만하면 좋아하고 또 비건으로 만들기도 쉽고 맛있는 메뉴인 것 같아요. 오늘도 Tasty Vegan Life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십만, 백만 될 때까지 <laughs> 오래오래 함께 합시다. 과연 그런 날이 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될 때까지 하면 되겠죠. <laughs> 인생은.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